와, 힘들다.
뭔가 여기서 경복궁 쫙 내려다 보이면 집이.
지리면 안 된다.
그럼 나도 잡혀갈 듯. 어, 시원해. 저기 관저인가 보네.
어디?
이거. 저 굴뚝도 이쁘네.
근데 진짜 실물이 안 담긴다.
그치.
한번 돌아보실래요, 이쪽으로?
얼마나 재민이가 볼까?
저희 잼민이 같이. 저 들어가려고 줄 서 있나 봐.
거기 나오는 분인데 꿈꾸지 일로 들어가네.
미안, 미안. 나 못, 못 입었다고.
이미 늦었어.
저기서 뽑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그래.
아이.
아이롱.
한강 갈 거예요.
이기기, 이기기.
안녕. <laughs> 이것들을 가지고 한강에 노으러 갑니다. 제가 고무줄부터 밑에 하라 했는데.
와. 진짜 이거 누를 게 있어.
어?
누를 게 있어야 될 거야.
누를까? 저 외관으로 뒤에 바퀴 누르면 되지. 정말. 아이고. 자기 넘어질 뻔. <laughs> 여기 다 찍혔다, 이제.
하지만 역시 코어. 코어에 넘어지지 않아.
뭐라고? 하나도 안 들린다.
코어에 절대 넘어지지 않아. 넘어질 법만. 나 넘어지는 거 단 한 번이라도 본 적이 없어. 이게 바로 나.
아니죠.
물도 하나 살까 일단?
그래? 혹시 모르니까.
펩제 마실까 펩제?
어.
또 살 거 있어?
음. 나 라면 뭐 먹지? 그 생각밖에 없어. 히히.
아이고야.
저희는 오늘 피자 먹고 뭐 할 거죠?
피자 먹고 몰라요.
왜 몰라? 넷플릭스 봐야지.
아, 또 이따가 일단 먹고 좀 쉴래요.
<laughs>
힘들어 힘들어.
저 끝에 지금 배달 음식을 받으러 뛰어갔다가 돌아오고 있어.
자기야, 잘못 시켰어.
왜?
우리 이것보다 한 사이즈 작은 거 먹었어.
에? 진짜?
어.
어떻게 알아?
딱 보면 알지. 너무 큰 거 시켰다.
아닌데? 아니야. 아, 자기야, 자기 바지 벌레 붙었어.
뭐가 아니야. 어디?
사라졌어, 날아갔어.
뭐 많이 먹으면 좋지, 배고픈데.
그래. 근데 진짜 이 사이즈 아니었다고?
어.
그런가?
예.
이거 맞다니까, 사이즈?
야, 사이즈 이거 아니라니까.
맞는데.
하나 작은 거라고.
맞는데.
어, 그때 내 걸로 시켰어? 자기 걸로 시켰어? 기록을 봐봐.
자기 거 아니야?
어, 여기 이것도 주네. 거꾸로다.
오!
한강이라고 일부러 줬나 보네.
이 쪽파가 예술이에요.
아줌마, 아줌마가 지금 보이는 걸 왜 이 아저씨 탓을 합니까?
자기는 나보다 잘 보이잖아.
아줌마가 잘못이야. 아줌마가! 이 아줌마가 정말, 이 아줌마가
어? 이 아저씨가 진짜 나보다 더 잘. 캬, 마 진짜.
항마.
쟤 뭐 먹을 건데?
다
케이크 사자고?
아, 케이크 자기 먹고 싶으면 하나 사라고.
이거 먹을래? 피넛크림 바나나 케이크. 저 피넛크림 바나나 케이크 먹.
저희 cold brew oat 라떼 그란데 하나랑 cold brew 그란데 하나랑 그 이름 뭐라고?
피넛크림 바나나 케이크 하나 주세요.
뽑아.
야, 바람이 날아갈 것 같은데?
안 날라가? 뽑아.
아이고. 문을 열어줘야 돼. 역시 자기 우리나라 사람이다.
왜?
장기새우가 뭔지 모르네.
요거는 콜드브루, 이거는 콜드브루 오트라떼, 이거는 피넛 바나나 맞나? 무슨 케이크입니다. 음. 자, 이걸 먹으면서 넷플릭스를 볼 거예요.
아유. 저 옆에 잠가봐. 딱 한번 보자마자 바로
근데 자기 이 안에 아직 안 들어갈 것 같은데?
들어갈 것 같은데?
원 크기 이렇게 다른데? 라면 못 먹었어요. 돼지라고 놀려서 라면 못 먹어.
자기도 배부르다며 아직.
배는 부른데 한강에 왔으면
귀여워. 요, 혹시 라이터. 라이터가 엘로, 혹시 라이터.
라이터가
이거 막 두고.
어 alright
올라, 라,
핸들이 고장난 에이 터터 뒷딱선
에이, 저, 이 딱성.
아직도
너를 향한 사랑 나밖에
향한 없는데.